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했다? NVIDIA 지피유가 아니라 구글 자체 칩 티피유에서 됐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Error입니다. 간밤에 엄청난 발표가 또 났습니다. 구글의 Gemini 이 점 영이 갑자기 출시가 된 건데요. 사실 최근에 오픈에이아이의 뭐 새로운 프로 모드라던가 여러가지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에 구글의 Gemini 이 점 영 발표는 단순히 엘엘엠 업데이트만이 아니에요. 이게 놀라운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는 프로젝트 아스트라 같은 실제로 이렇게 카메라를 보여주면서 대화하면서 뭔가 에이전트 모델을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애플리케이션을 포함해갖고 게임을 할 때도 대화하면서 하고 다양한 것들을 실제로 에이전트 기반의 AI 애플리케이션을 구현한다라는 관점에서 거의 완전체에 가까운 에이아이의 방향성을 제시해준 사건이라서 아마 올해 끝나기 전에 가장 큰 발표가 아닐까 싶습니다. 지금 오픈에이아이가 하나씩 하나씩 풀고 있었는데 제가 그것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가 구글이 너무 엄청난 발표를 해가지고 요것부터 먼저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더 중요한 것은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구글 자체 설계 칩 티피유 있죠? 이 티피유의 브이식스 버전으로 이 Gemini 이 점 영을 학습을 시켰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전반적인 내용을 빠르게 한번 skimming하면서 한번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고 나중에 좀 더 추가적인 정보가 나오면은 좀 더 깊게 파고들어서 설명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Gemini 이 점 영의 출시의 가장 핵심이 되는 단어는 에이전트 모델 혹은 multimodality가 될 것 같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multimodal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오디오로 대화하고 텍스트로 정리를 하고 이미지를 즉각 즉각 카메라로 보면서 인식하면서 서로 대화하면서 에이전트가 나 대신 뭔가를 처리해주고 답변해주는 이러한 모든 것들을 통합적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을 만들었다는 것이 핵심이죠. 자, Gemini 쓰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 들어가시면은 일 점 오 프로, 일 점 오 플래시 말고 이 점 영 Flash Experimental이라고 하는 이 실험 버전을 미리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써볼 수가 있는데 혹시 나는 써보고 싶은데 안 되나요? 물어보시면은 한 번도 가입한 적이 없으신 분이라고 하면은 Gemini는 한 달 무료로 주거든요. 지금 이번 기회에 한번 사용해 보시거나 아니면 이번에 Experimental에서 본격적으로 나왔을 때에 한번 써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벤치마크 수치들은 사실 약간 감흥이 없죠. 뭐 당연히 더 발전이 됐을 거니까 뭐 그럴 거다라고 봤는데 이 Gemini 일 점 오 프로와 플래시 버전 요거 나뉘잖아요. 플래시는 좀 약간 경량화돼서 굉장히 빠르게 처리하는 모델인데 이전에 일 점 오 프로도 성능이 굉장히 좋았거든요. 근데 대부분 다 프로보다 앞선 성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굉장히 놀랍죠. 그러니까 long context라든가 오디오 부분 이런 부분만 약간 못 미치는 거 말고는 대부분 다 빠르게 추론하는 이 플래시 버전조차도 일 점 오 프로보다 이 점 영이 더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에이전트라는 말 엄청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정식으로 출시가 됐으니까 챗봇 아레나 요 엘엠씨에스에 가가지고 등록되어 있나 한번 봤더니 어 바로 등록돼 있더라고요. Gemini 이 점 영 Flash. Flash가 지금 삼 등으로 등록이 되어 있죠. 챗지피티 가장 최근 버전이 이 등이고 그 위에 또 Gemini가 있죠. 지금 아직 이 점 영 프로가 나오지 않았거든요. 일 점 오 플래시가 굉장히 밑에 있는데 이 점 영 플래시만으로도 이렇게까지 올라왔다라는 거죠. 구글이 사실 이 AI 서비스를 내놓는 데에는 자기가 갖고 있는 검색 시장을 이제 잡아먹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신중한 접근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지금 이번 이 점 영부터는 아예 다 통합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보다 훨씬 더 앞서는 거죠.
그래서 Gemini 이 점 영 같은 경우에는 구글 검색의 AI Overview 기능 있죠. 여기에서도 바로 적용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 뭐가 달라지느냐? 구글 검색에서 예를 들어 뭐 수학 방정식을 적는다거나 아니면 multimodal로 뭔가를 한다라거나 코딩 관련된 질문 같은 거, 이런 복잡한 것도 질문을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현재 블로그에서 안내된 바로는 전 세계 Gemini를 사용하는 유저들은 웹에서 일단 가능하고요. Gemini 앱을 통해 가지고 이 점 영 Flash Experimental 버전을 지금 쓸 수 있다라고 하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한번 써보실 분들 써보시고요. 다음에 또 얘기가 나온 것이 Deep Research라는 게 소개가 됐는데 일단 영어로만 가능한데 이게 뭐냐? 챗지피티 오원 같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복잡한 주제를 탐구를 할 수 있는 거고 이해하기 쉬운 형태의 보고서로 만들어주고, 그러니까 대학원생 대상이라고 막 이런 얘기들 나오죠. 그러면서 복잡한 연구를 대신 수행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실제로 굉장히 그 고수준의 추론을 할 수 있다라는 버전으로서 지금 Deep Research라는 기능이 따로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 나오면 리서치 결과들이 막 이렇게 나오고 하는 거 보이시죠? 오늘 쓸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영어 버전의 베이스가 아니라서 그런지 아직은 다 공개된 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이렇게 떠야 될 것 같거든요. 일 점 오 Pro with Deep Research라고 떠야 될 것 같은데 영어권 국가가 아니라서 그런지 여기 아직 활성화 안 되는 모습인 것 같고요. 이 Gemini 이 점 영 Flash Experimental 모델은 이 개발자들이 지금 바로 애플리케이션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실험 모델이지만 지금 에이피아이를 가져가서 쓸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뭐 구글 AI Studio라든가 아니면 Vertex AI 통해 가지고 모든 개발자들이 이걸 통해 갖고 이걸 만들 수가 있다. 지금 이런 애플리케이션들 지금 바로 만들 수가 있겠죠. 제가 아까 multimodality에 방점을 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Gemini 이 점 영이 여기에 활용이 가능하니까 앱들도 이제는 오디오, 이미지 포함해가지고 같이 이렇게 통합해서 대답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바로 앱으로 만들 수 있게 되니까 구글 안드로이드 생태계 포함해서 다양한 앱들이 이렇게 개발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런 관점에서 구글이 선수를 쳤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오픈에이아이가 지금 하루하루 이렇게 뭔가 발표를 하고 있잖아요. 근데 점차 하나하나 발표하는 것 중에서도 이렇게 multimodality 관련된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번에는 오픈에이아이가 앞동수를 빡 친 게 아니라 구글이 먼저 했다라는 거. 뭔가 묘한 쾌감이 있어요. 맨날 오픈에이아이가 약간 약삭빠르게 이렇게 한 게 있었는데 엘엘엠들이 늘 그렇지만 특히 코드 작성이라든가 약간 에이전트 모델로서 이제 고급 지침을 바로 처리해주는 이런 지능형 기능들이 강화가 됐다라는 포인트가 좀 주목을 많이 받고 있는데 물론 이제 실제 사용성에 대해서는 좀 얘기가 나와 봐야겠지만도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서비스를 확장한다는 거는 그만큼 뭔가 자신 있지 않을까. 물론 뭐 구글이 이전에 좀 이제 이슈가 있었던 적도 있지만도 드디어 뭔가 ready가 돼서 움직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 부분이 있고요. 특히 Gemini 이 점 영 Flash 이번 Experimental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프로보다도 더 나은 성능을 아까 갖고 있다고 벤치마크를 보여드렸죠. 근데 속도가 두 배 더 빠릅니다. 그러면서 multimodality로서 이미지 생성도 지원하고 검색을 한다거나 뭐 코드를 이제 실행시킨다거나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제공이 된다라는 거죠. 음성 생성도 가능하고. 근데 여기서 뭐 이미지 생성이나 음성 생성 같은 것들은 지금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내년 초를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개발자분들께서는 이제 구글 AI Studio나 Gemini 에이피아이를 무료로 이용을 해가지고 일 분에 열 번 요청 혹은 한 달에 사백만 토큰을 지원을 해준다라고 하거든요. 빨리 이 개발자들을 포섭해가지고 애플리케이션을 많이 만들어서 이 생태계를 꾸리려고 하는 욕심이 보이죠. 근데 제가 이것저것 보니까 이 블로그 쓰신 분이 자, 요거 확대해 볼게요. 이분은 이제 영미권에 계신 분인 것 같은데 이 점 영 프로도 뜬 거예요. 근데 이 점 영 Pro Experimental 영일일일이라고 돼 있죠. 요게 아직 정식 출시가 되지 않은 것을 보면은 아마 다음 달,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일 일에 프로를 발표하지 않을까. 오늘이 십이월 십이일이잖아요. 딱 한 달 전에 이걸 완전 빵 터뜨려 놓고 한 달 후에 프로까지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요, 지금. 거기다가 내년에 출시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이 프로젝트 아스트라 같은 경우에는 실생활에서 카메라를 켜고 이 multimodal로서 현재 그 카메라에 들어온 이미지들을 바로 인식해서 서로 대화를 하고 정보를 얻고 이렇게 하면서 일단 다국어 대화도 지원을 하고요. 뭐 구글 검색, 구글 렌즈, 뭐 구글 맵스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지원을 합니다. 그러면서 최대 십 분 동안 대화를 기억해가지고 빠르게 응답을 지원을 하는 걸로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이게 지금 한정된 사람들에 한해서만 지금 풀어갖고 테스트를 하고 있다는데 그 사람들에 대한 얘기도 영상으로 막 나오고 그랬어요. 구글이 워낙 이런 애플리케이션이 많다 보니까 기존에 있는 그 플랫폼의 강자로서의 어떤 다양한 것들을 여기에 결합을 시키면서 구글 제품뿐만이 아니라 다른 쪽에서도 이렇게 확장될 수 있도록, 뭐 나중에 뭐 레이밴 뭐 글라스 같은 게 나온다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에도 이런 것들이 바로 확장이 될 수 있도록 할 수 있겠죠. 여기다가 프로젝트 매리너 같은 경우에는 웹브라우저 기반으로 도와주는 에이전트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러니까 저렇게 쓰는 거예요. 웹브라우저 옆에 둬놓고 구글 시트에 명령을 내린다고 한다거나, 그래서 뭐 텍스트라던가 뭐 이미지, 뭐 코드도 분석을 할 수 있겠고, 지금 이게 크롬 확장 프로그램처럼 이렇게 돼 있거든요. 물론 지금 크롬이 뭐 구글에서 이제 나온다 뭐 이런 말들도 있는데 아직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뿐만 아니라 개발자를 위한 AI 에이전트 줄스라는 것도 있는데 이게 또 GitHub workflow에 바로 이렇게 통합돼가지고 코딩을 이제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마이크로소프트에 대항해서 이런 것들도 바로바로 이렇게 챙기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게임 같은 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클래시 오브 클랜을 이렇게 Gemini를 이용해가지고 뭐 게임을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안내를 받고 추천을 받고 실제로 뭘 하고 이런 것들도 하는 거를 시연을 한 거거든요. 동시에 구글 검색도 바로 할 수가 있는 거고 뭐 실시간 대화도 할 수 있고, 그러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과 게임 세상 이거를 이제 교대로 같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에이전트 역할을 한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 모든 것들이 어디에서 했다? NVIDIA 지피유가 아니라 구글 자체 칩 티피유에서 됐다. 아, 이게 정말 멋진데 육 세대 트릴리엄의 출시를 발표합니다 라고 하면서 구글 클라우드 이용하면은 이거 티피유 실제로 바로 이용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여기 나오죠. Gemini 이 점 영을 훈련시켰다 이걸로. 이 말이 뭡니까? NVIDIA GPU 없어도 우리가 자체 칩을 설계를 해서 이렇게나 좋은 성능을 가지는 에이아이를 우리가 직접 학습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니까 엔비디아도 한번 팡 치고 에이전트 모델로서도 애플 같은 애들도 팡 치고 오픈에이아이도 치고 그냥 우리가 다 먹겠다라는 느낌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구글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 칩을 굉장히 오랫동안 설계를 해왔고, 그러면서 매번 할 때마다 훈련 성능이 올라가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추론 처리량도 늘어나고 거기다가 전기를 덜 먹는 방향으로 계속 가고 있죠. 오늘은 전반적인 내용을 다룬 거니까 이렇게 자세한 내용들을 하나하나 다루지는 않겠고, 예전에도 제가 한번 자세히 다룬 적이 있었으니까. 어쨌든 이제 에이치비엠 용량도 두 배로 늘리면서 빠르게 인프라 구축에도 따라가고 있다는 점, 놀라운 부분이죠. 뭔가 구글이 늦게 시작했다라고 해서 계속 뭔가 서비스도 잘 안 되고 약간 노이즈가 많긴 많은데, 이번에야말로 진짜 완전 반격을 일으켜낼 수가 있는 뭔가 그 신호탄이 되는 사건이 아닌가 이렇게 기대가 되는 부분들이 있죠. 왜냐하면은 여러분, 에이아이가 지금 뭐 버블론이니 뭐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지만도 실제 AI 서비스로서 획기적으로 성공을 시킨, 그래서 매출을 엄청나게 올려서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고 있는 그러한 기업들이 아직은 발생하지 않고 있잖아요. 아직도 인프라에 막 이렇게 돈을 많이 쏟아붓고 있는 상황인데 고작 해봐야 지금 이 년 좀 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경쟁이 왔다 갔다 할 수가 있는데 그 사이에 구글이 이렇게 전방위적으로 자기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을 기반으로 이렇게 AI 서비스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AI 관련 여러 사람들이 여기에 또 후한 점수를 주면서 또 한 단계 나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지금 구글은 양자 컴퓨터부터 시작해서 거의 모든 것에 있어서 우리가 다 해버리겠다라는 그러한 타겟을 잡고 있기 때문에 오픈에이아이가 마이크로소프트에 이제 뭐 투자를 계속 하고 싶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도 지금 돈이 모자라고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AI 경쟁은 앞으로도 계속 지속적으로 봐야 될 거고 저도 빠지지 않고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 점 Error 많이 팔로우 해주시고요. 유튜브에서는 다루기 너무 짧은 이런 재밌는 영상이라던가 내용들 빠르게 소식 전달 드릴 것들 이렇게 짧은 글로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